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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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이제는 이제 부등식 갑니다. 방정식 끝났어. 부등식 갑니다. 부등식은 방정식을 대신 부등호를 쓰는 거잖아. 범위만 표현하면 돼. 똑같아, 방정식하고. 무슨 진짜 똑같아? x가 이런 범위였을 때 이 부등식의 해를 구하래. 똑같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봐봐. y는 이것도 코사인 x의 그래프와 y는 이분의 일의 그래프를 그려. 그럼 코사인 x의 그래프의 주기가 이 파이잖아요. 그죠? 여기가 파이가 될 것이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가 될 것이고 얘는 얼마입니까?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죠. 그쵸? 최대값 플러스 일입니다. 최소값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코사인 영은 일이죠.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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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그때 y는 이분의 일은 어디 있습니까? 이분의 일은 이 한가운데 여기 있겠죠. 여기 이렇게 그려줍니다. 얘가 이분의 일이야. 만나는 교점 이것과 이것과 이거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 코사인 x가 이분의 일보다 어때요? 커요, 작아요? 작대. 그러면 난 이놈의 함수값이 이놈의 함수값보다 작은 범위입니다. 그러면 이 직선보다 이 코사인 x가 작은 범위는 어디 있습니까? 작은 거니까 포함되지 않아. 포함되지 않아. 같을 수도 없어. 작은 거니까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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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이 그래프 아닙니까? 이 그래프를 만족할 에? x의 범위를 구하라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때 마, 만났을 때 x값, 이 만났을 때 x값, 이게 경계선 아닙니까? 그러면 코사인 몇 도가 이분의 일입니까? 육십 도죠. 육십 도니까 얘가 삼분의 파이 맞나요? 쫓아오고 계시죠? 막 삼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헷갈리면 이제 그 말 다 한 거야. 앞에 다시 다녀와야 돼. 그 다음에 얘는 얼마입니까? 요 간격이, 이 코사인은요, 이 가운데서 여기까지 가는 삼분의 파이야. 반드시 이 가운데서 삼분의 육 파이야. 삼분의 파이가 빼지니까 요 값은 얼마? 삼분의 오 파이가 되는 겁니다. 이 가운데서 빼지는 거야. 이걸 삼으로 통분하기 어렵잖아요. 그죠? 어? 이해되시죠, 이거? 어, 오케이. 그러니까 물론 이걸 삼으로 뭐 삼분의 파이로 하기가 좀 어렵잖아. 삼으로 통분하기가. 삼분의 오 파이가 된다고. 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그럼 정답 뭐지? x는 저 삼분의 파이보다 어때? 포함되지 않는 거니까. 포함되지 않는 거잖아. 이게 빵꾸난 거니까. 작다니까. 크겠고. 뭐보다 작아? 삼분의 오 파이보다 작은 이 사이 범위의 이 그래프는 이분의 일보다 무조건 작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삼각부등식입니다. 이게 내가 해가, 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프 갖고 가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이제 탄젠트 그래프입니다. 개념원리 익히기입니다. 탄젠트 x가 일보다 작다의 해를 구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게 써 넣어라. 이런 제한된 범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영 이상이고 이 파이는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부등식은요, 등호가 들어갔을 때와 들어가지 않을 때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에서 y는 탄젠트 x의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탄젠트 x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죠. 주기가 파이 그려주고 점근선, 점근선 이 파이 빵꾸. 왜 빵꾸난지 아시겠죠? 이 파이가 들어가지 않는 거니까 영은 들어갔죠. 그래서 그래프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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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때 y는 일의 그래프를 딱 그려줍니다. 근데 일보다 작대요. 그러면 y는 일과 y는 탄젠트의 그래프의 교점이 있는데 이 교점의 좌표가 여기가 일이지 않습니까? 탄젠트 몇 도가 일입니까? 그렇죠. 사십오 도죠. 사십오 도를 호도보로 표현해주면 사분의 파이죠. 여기가 사분의 파이가 되는 겁니다. 이걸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분의 파이 아닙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사분의 파이입니다. 그럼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가 더해지니까 얘가 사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탄젠트 x가 일보다 작은 범위야. 어? 여기 얘가 사분의 파이. 그러면 얘가 사분의 오 파이. 그죠? 음. 그때 작은 범위가 이 아래 범위가 되겠죠. 아래 범위. 일보다 작으니까. 그러면 먼저 여기서 봐봐. 영부터 사분의 파이보다 작은 이 범위가 되겠지. 따라서 우리는 x가, x가 영은 들어가. 그리고 사분의 파이가 빠져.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이 구간. 또 여기도 있잖아. 그지? 그럼 얘는 사분의 오 파이보다 작으면 되는 거잖아. 근데 얘는 미친듯이 내려가지. 지금도 내려가고 있다고. 따라서 나는 얘가 x의 범위가 지금 이분의 파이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점근선이잖아. x는 이분의 파이보다 어때? 커야지. 좀 커야지. 맞아? 그리고 사분의 오 파이보다 사분의 오 파이보다 작아야지. 이분의 파이는 점근선이니까 빠지는 거고 크고 사분의 오 파이보다 작은 여기에 그래프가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이, 이, 이거 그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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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 다음에 요거 빵꾸나고 요 범위 아닙니까? 그럼 마지막 x의 범위는 어떻습니까? x는 이 파이보다 작습니다. 이 파이가 포함되지 않아. 작고 이 점근선 이분의 삼 파이보다 커야 돼. 이렇게. 점근선은 무조건 포함되지 않는 거니까. 이 세 개의 범위가 탄젠트 부등식의 해집합이 되는 겁니다. 탄젠트는요, 점근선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프야. 이해되시겠죠? 오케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답만 좀 확인합니다. 영 이상 사, 음, 이분의 파이, 어허. 오, 오, 완벽해. 완벽, 퍼펙트. 갑시다.